자, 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1899-7445 2016년식 QM3 5만 킬로 뛴 차예요. 다크 그레이 주색이고요. 네. 출고입니다. 타이어 상태. 타이어도 이게 한 5만 킬로짜리라 갈은 거야. 간 지 얼마 안 됐어요.
타이어는 뭐 앞뒤 다 쓰셔.
네, 이게 언제 간 건가? 앞에는 미쉐린 타이어인데 짝짝인가?
그럼 어떻게 그러면은
이건 18년도 거고 짝짝이네 근데.
괜찮아. 이거 어차피 전륜구동이잖아.
예.
앞바퀴 구동이잖아. 아, 괜찮아.
이건
나중에 쓰다가 이거 빼버리고 뒤로 이거 앞에
15년도 거면 또 타이어는 연식은 좀 됐네.
타이어 새 건데 뭐. 타이어 후이다가 어?
근데 야마가 좋네요. 야마가 좋아. 저 트레이드가 좋아.
아, 타이어도 기계가지고 뭐 별로 마음 안 됐는데.
오래 쓸 수 있어요. 예, 예. 앞에는 미쉐린, 뒤에는 저 금옥걸 갖다 달아놨구만.
그거보다 더 비싸지 않아?
미쉐린 게 더 비싸지.
이게 더 비싸?
그래도 명색이 수입 타이어인데. 그거 알죠? 붕대 물고 다니는 거.
어?
붕대 메고 다니는 타이어.
응.
예, 감사합니다.